추석을 맞아서 제가 타향살이를 하는 사람들에게 향수병을 극복하는 네, 방법을 조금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음, 저는 여기 살기 전에는 독일에서 조금 지냈었고요. 그리고 남아공에 온 지는 이제 한 반년 정도 되는데요. 어, 얼마나 오래 살았냐에 상관없이 그냥 향수병은 계속 오는 것 같더라고요. 가장 좋은 방법은요. 첫 번째, 현실 직시하는 거예요. 조금 뼈 맞는 소리긴 한데요. 왜 여기 살고 있는지, 그리고 왜 여기서 내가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이유를 좀 명확하게 하시면 좋습니다. 아, 제가 했던 방법은 이렇게 제가 매일 스케줄러를 적어요. 거기에다가 항상 적었던 것 같아요. 왜 내가 여기 살아야 되고, 내가 여기서 해야 되는 거 뭐고, 달성하고 가야 하는 건 뭔지, 그런 뭔가 목표들을 정확하게 좀 visualizing을 했어요. 그게 저한테 굉장히 도움이 됐었고, 또 여기서 살아서 좋았던 점, 그러니까 이왕 여기서 살아야 될 거면 여기서 살아서 좋았던 점을 하루에 열 개 이렇게 나열했어요. 그런 마음이 좀 편해지더라고요. 더 나아가서 여기서 살아서, 으, 트럭이 지나가네. 잠시만요. 빨리 지나가. 조용, 조용. 더, 더 나아가서 여기서 살면 좋을 점을 또 적기도 했습니다. 뭐 살려고 발버둥 치는 어떤, 음, 제스처이기도 했지만 저, 제가 그런 게 적었을 때 좀 많이 도움이 됐었어요. 또 한 가지 좋았던 거는 한국을 향한 이 낭만적인 생각이 진짠지 객관적으로 바라보자였어요. 어, 사람은 망각의 동물이라서 이전에 좋았던 것만 기억을 하기 십상이거든요. 나빴던 건 좀 잊-, 잊어버려요. 왜냐하면 이건 생존 본능인 거예요. 나빴던 건 빨리빨리 잊는 거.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아, 한국에서 좋았던 점, 한국에 가고 싶은 게 엄청 많았을 거 아니에요. 그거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봤어요. 이게 진짜 좋았나? 진짜 이것만 좋았나? 혹은 이것만 있었나? 그 다시 계속 상기를 하면서 아, 사람 사는 곳 다 똑같고 어느 곳이든 장단점이 있고, 하지만 내가 여기서 이거를 해야 하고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여기에 좋은 점을 계속 생각하자라고 마인드를 좀 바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결국 우리가 향수병을 겪는 이유가 뭐예요? 나, 내가 원래 있었던 곳, 그곳에서의 사람들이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사람들이 가족이었단 말이에요. 그리운 사람들과 페이스타임 하는 것도 역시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 역시, 어, 각자의 삶을 충실히 살고 있거든요. 그런 걸 보고 내가 그런 걸 들으면서 아, 나 또한 여기서 내 몫을 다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었어요. 아, 그리고 세 번째는 당연한 말이지만 운동이에요. 매일매일 햇빛을 보고 또 한 시간씩 운동을 하는 게 정말 내 정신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왜 영어의 속담에 sound body, sound mind라는 게 있잖아요. 그게 전 정말 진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혹시나 향수병이 있으면 운동을 꼭꼭 하세요. 그리고 한국 음식 먹고 예능 보는 거, 이것도 추천하는 방법인데요. 그 앞선 일, 이, 삼 번보다는 좀 영향력이 적었어요. 저 개인적으로는. 이전에 먹고 싶었던 것들 먹으면서 한국 예능 보고 깔깔깔 웃고 <laughs> 지금 잠깐 이 순간을 네, 내가 도-, 한국에 있다고 착각하면서 있는 거죠. 약간 도피, 어, 같은 순간이었고 또 이게 저한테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었습니다. 절실한 거 아니면 한국 가는 거 별로 추천 안 합니다. 갈 때는 좋은데 갔다 와서 다시 내, 어, 데일리 라이프에 돌아왔을 때 그 후, 후폭풍이 너무 세서 네, 차라리 그냥 오래 안 가는 걸, 오래 안 가는 게 훨씬 나을 수도 있어요. 저는 그랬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아까 그 일, 이, 삼, 사 번의 네, 방법으로 제 향수병을 달래주고 했습니다. 그리고 향수병을 지나가도록 오래 두면 고질적인 우울증으로 될 수도 있어요. 어, 독일에서 좀 날씨가 많이 우울하고 당시에 싱글이었기 때문에 뭐 가족도 없고 그리고 새로 만난 친구들이 다였어요. 그런 상태가 오래되니까 살짝 좀 우울감, 더 나아가서 우울증, 그리고 잠을 잘 못 자거나 그렇게까지 가더라고요. 따라서 중요한 겁니다. <laughs> 매일 건강한 음식, 그리고 땀이 뚝뚝 떨어질 정도의 운동, 그거 진짜 중요해요. 그리고 햇빛 쬐는 거, 햇빛이 없다면 비타민 잘 챙겨 먹는 거, 또 가장 제가 좋아하는 방법인데 생활 루틴을 유지하는 거예요. 제가 독일에 있을 때는 박사 과정이어서 하루 종일 방 안에 처박혀서 <laughs> 계속 논문만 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게 일 년, 이 년, 삼 년 이렇게 가다 보니까 내가 나를 잡지 않으면 이 루틴이 언제든지 바뀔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아침 몇 시에 일어나서 몇 시에 운동하고 몇 시에 밥 먹고 몇 시까지 공부하고 뭐 이런, 또 샤워는 몇 시에 하고 이런 생활 루틴을 계속 계속 지속적으로 반복하는 게 아, 내 정신 건강에 도, 도움이 되는구나 라는 걸 네, 제가 실험을 해서 알아낸 겁니다. 정말 몇 시에 자고 몇 시에 일어나는 게 정확한 사람은 금방 회복되고 조금 더 건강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기 쓰는 거. 음, 사람에게 털어놔도 좋지만 저는 그냥 사람보다, 어, 내 스스로의 감정을 일기로 이렇게 풀어내는 게 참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걸 적으면서 조금 해소가 되는 느낌이 들었었어요. 사람마다 뭐 다르겠지만 어떤 타인을 만나서 좋은 시간을 보내는 것도 해결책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겪어본 바로는 결국 궁극적으로는 내 마인드셋이 바뀌어야 돼요. 근데 솔직히 가족이랑 이민 오면 덜 힘들어요. 제가 읽어볼게요. 적어놨거든요. 독일 날씨, 우울한 vibe, 그리고 이 critical한 되게 학, 학문 환경, 또 보이지 않지만 분명 존재하는 인종차별, 뭐 이런 것들이 절 조금 우울하게 만들었던 요인이었거든요. 만약에 제가 독일 유학 생활을 티안하고 결혼하고 갔다면 버텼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날씨 좋고 사람 좋고 자연 좋은 케이프타운에 살아도 가족이 없었다면 우울했을 것 같고요. 결국에 인간은 고독한 존재라서 그 틈을 메워줄 수 있는 건 뭐 본인이 믿는 신앙 그리고 가족인 것 같아요. 어, 뜻이 있어서 외국 생활을 결심한 분들은 웬만하면 네, 가족과 함께 유학 생활을 하시는 걸 추천하시고, 아, 추천하고 <laughs> 상황이 여의치 않다면 제가 초반에 말씀드린 그것들 한번 지켜보세요. 그리고 제 고향을 떠나 만약에 한국의 낯선 도시에 있었다 하더라도 전 아마 독일이나 독일에 있었을 때만큼 조금 우울했을 것 같아요. 내가 뿌리가 있었던 그곳을 떠나 어떤 다른 환경으로 가는 거라서 그건 누구나에게 힘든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인간은 결국 고독한 존재라는 게 <laughs> 제 결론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 가족을 만들려고 하고 또 아이를 낳고 큰 가정을 만들려고 하나 봐요. 아무튼 한국에 계시는 분들 혹은 타향살이 하고 계시는 분들, 타국 생활하고 계시는 분들 모두 즐겁고 풍성한 한가위 보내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안녕.
거버 티안 티안 거버 티안 거버 티안 거버 티안 거버. Turn off the light, please. Thank you.